안녕하세요. 디지털 교과서 사회 사 학년 이 학기 칠십사 쪽 전단지의 상품들은 어디서 왔을까? 에이알 컨텐츠를 테스팅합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있습니다. 성취 기준은 우리 지역과 다른 지역의 물자 교환 및 교류 사례를 조사해 지역 간 경제활동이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을 탐구한다입니다. 우리 학습 목표는 우리 주변에 있는 상품이 어디서 왔는지 조사할 수 있다입니다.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의 음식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아왔는지 보는 활동입니다. 각각의 상품들을 터치하겠습니다. 이 가상, 어, 증강현실에 보이는 이런 것을 유통과정을 알아볼까요? 관찰하기. 우유는 어디에 왔을까요? 원재료 무게 우유라고 적어져 있어요. 왜 이 그냥 컨텐츠도 됐을 텐데 그냥 증강된 자료일 뿐인데 뒤에 요거를 왜 보이게 하는지. 국산 원유라고 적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여행하기. 우유와 같이 여행해 봅시다. 다음. 이건 디지털 교과서에서도 할 수 있는데 이런 형태는 증강현실의 특수성을 애매한 상황입니다. 다시 보기. 예. 다음 고등어. 고등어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유통과정을 알아볼까요? 관찰하기. 제주도라고 적혀 있어요. 여행하기. 새우가 바다에서 왔습니다. 그냥 컨텐츠에서 이렇게 보이는 다음 우유, 바나나 관찰하기. 돌려볼 수가 없네요. 어, 스마트폰으로 눌러서 해봤는데 여행하기. 크게 확대 축소도 안되고 그냥 그러면 여기 바닥을 요렇게 왜 이용하는 거지? 굉장히 길게 큰, 큰 이 컨테이너 선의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초콜릿 유통과정 관찰하기, 여행하기.
비행기로 오나요? 아, 스위스에서. 아, 여기도 이렇게 해서 오는군요. 그래서 또 경상남도로 항상 오네. 예, 지금까지 테스팅을 완료했습니다. 고맙습니다.